오몽아, 우리 락클라이밍 할래? 락클라이밍?
그게 뭐야? 락 클라이밍?
락클라이밍 몰라?
뭐야 그게?
락? 락? 락?
락 클라이밍.
즐거운 락? 락 무슨 뭐라고?
<laughs> 아니, 클라이밍 몰라?
클라이밍 여기 있잖아.
아, 클라이밍 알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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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맞지?
<laughs> 여기 있잖아, 여기
맞지? 여기에 더
나도 클라이밍 좋아한다.
있잖아. 야, 나도 클라이밍 좋아한다.
아! 아, 암벽 등반.
암벽등 아무드만.
아, 락. 아, 돌잔치 락. <laughs> 아, 락 클라이밍. 나는 무슨 락 페스티벌의 락인 줄 알고 클라이밍 그 센터에서
클라이밍.
아,
개큰 음악 틀어주는 건가? <laughs> 그 생각.
나도 저건 줄 알았어.
클라이밍 즐겁긴 해.
약간 락볼링장 이런 것처럼.
어.
맞아, 맞아. 락볼링장 마냥.
와.
근데 클라이밍 즐겁긴 해.
잠깐만. 너무 심각하다.
재밌겠다.
틈새시장.
개웃겨. 아, 근데 클라이밍이 그냥 실내
응.
맛있긴 해.
클라이밍만 해봤어.
아, 그래?
아, 해봤어? 어, 그럼 할만하지.
실내 클라이밍.
야, 임재천.
근데 그때는 어깨가 멀쩡했을 때인데 지금은 지금 아직 한
어, 어깨 안 좋아, 요즘?
뭐라고 민턴?
70에서 75%
조용히 하라고 너.
뭐라고 민턴?
정도만 나아 있어서 안 돼.
조용히 하라고.
그 혹시 클라이밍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나 민성이?
난 좋다고 생각해.
조용히 하라고 너도.
나 클라이밍 좋아해. 나 클라이밍 해보고
나도
알았다고
싶어.
좋아해.
조용히 하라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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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재밌을 것 같아.
진짜로 나 클라이밍 한번 해보고 싶어.
나도.
응.
근데 클라이밍
근데 클라이밍이 어, 뭐야, 찌찌뽕.
어.
응, 뭐야.
진짜 뭐야?
<laughs> 아, 개웃겨.